안녕하세요. 스플래시 세영입니다. 네, 제가요 오늘 닉네임을 바꾸려고 하는데 그냥 윤세영으로 하려 합니다. 이제 더 스플래시 세영이 아닌 윤세영으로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소개할 것은 진짜 이거 대박입니다, 진짜. 제가 어제 대구에 갔는데, 대구에 가서 아빠가 이걸 사주셨는데, 이게 뭐냐면 하나, 둘, 셋! 와, 진짜 요괴워치입니다. 이게 제가 어제 아빠 사주셔가지고 진짜 고맙다고 했는데, 이게 요괴워치가 2탄인가요? 아무도 2탄 같습니다. 와, 진짜 1탄보다 멋있네요. 불빛도 많이 나오고. 제가 아직 잘 몰라서 좀 알려주시고, 여기에 같은 메달이 두 개 있는데, 메달이 일단 하나가 집안양입니다. 아니, 진짜로. 집안양? 어쨌든 여기 일본어도 있고요. 여기 당연히 이거 호로 메달이고요. 반대쪽 QR코드는 이렇게 가려서 코드가 이런 식으로 너무 번쩍여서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자, 오, 됐다. 이렇게 됐고요. 정품은 QR코드 말고도 여기 뭐가 써 있습니다. 영어로 보이시죠? 네. 영어로 뭐 써 있습니다. 여기 위에 떠있진 않고, 오, 괜찮아요. 제가 등록했으니까요. 다른 건 호로 메달이 아닌, 반짝이는 게 아닌데, 그건 제 동생이 가졌고요. 또 제가 저만 가지면 좀 그러니까 요거 지는 제가 가졌습니다. 제가 봤어요. 동생이 받긴 했는데 일단 불러주시고. 와, 진짜 대박이네요. 기능 한번 켜볼까요? 여기 버튼. 오, 일단은 설명서를 보니까 여기도 소리 난다는데. 오, 여긴 다르네요. 이것도 똑같이 나겠죠? 오, 오, 약간 거의 파란색 그런 느낌. 이게 좀 인식되는 것 같네요. 이렇게.
잠시만요. 제가 한번 불을 꺼보겠습니다. 아이고. 불 한번 꺼보면, 너무 어둡다. 잠시만요. 기다려 주세요. 불 한번 켜보겠습니다. 오, 밝죠? 예. 으차. 아, 이렇게 됐고요. 중요한 하이라이트 꽂아보죠. 여기다가 여기 메달을, 오, 여기부터 돌리면, 와! 지바냥, 오잉. 여기 이거 당기시면 이렇게 됐고, 뭐 별다른 기능은 없고, 제가 한번 손에 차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한번 손 한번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상당히 크죠? 요즘 요괴워치가 많이 유행이던데, 아, 또 어린이들이 아주 유행적으로 팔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이게 제가 오늘 그 뭐지? 그 가족끼리 다 모여가지고 대구로 갔는데 있더라고요. 제가 샀죠? 한 4만원 정도? 네, 손에 차는데요. 제가 뭐라 해야 되지? 이 손이 딱 보면 이렇게 딱 보면 그냥 시계처럼 보이잖아요. 이게 여기 보시면 너무 크다고 생각하시 부담스러워 하실 수도 있는데 좀 괜찮네요. 그렇게 너무 나쁘진 않고 어린이가 좀 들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지만 좀 어른들이라면 좀 그럴까요? 한번 켜볼까요? 잠시만요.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겠죠. 보시죠? 네. 자, 아짜. 지금 되는 게 이거밖에 없죠. 이게 일본이어서 한국게 안 되나 봐요. 그래서 한번 일본 여기 메달도 하나 사봐야 되는데, 야, 이거만 있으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다음번에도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윤세영이었습니다. 구독 많이 해주세요.